영양가 많고 부드러운 식감으로 우리 식탁에서 반찬으로 자주 만나는 가지. 나물, 볶음, 찌개, 전까지 외국에서도 가지를 활용한 요리들이 참 많은데요.
지금 가을철이 제일 맛있대요. 설이 올 때쯤 돼서 제일 맛있대요.
맛도 멋도 가지가지인 춘천 가지를 만나봅니다. 비옥한 토양 때문에 맛 좋은 감자와 배추가 많이 나는 춘천시 서면. 재배 면적이 크지 않아 잘 알려지지 않은 서면의 특산물이 있는데요. 바로 가지입니다.
가지밭으로 가시죠. <laughs>
올해로 15년째 가지 농사를 짓고 계신 변경실 사장님. 남편 따라 춘천에 정착하면서 어느새 베테랑 가지 농사꾼이 다 됐습니다.
봐봐요. 이게 지금 한 나무거든요. 한 나무에서 이만큼 온 거예요. 지금 다. 이게 한 나무예요. 지금. 그러면 이 양이 한 나무에서 250개 정도? 250개에서 30개, 300개 정도?
반들반들한 보랏빛 속에 몸에 좋은 영양소를 가득 담고 있는 가지. 하지만 물컹거리는 식감 때문에 호불호가 강한 채소이기도 한데요.
가을에는 알이 차요. 얘도 똑같이. 알이 차서 가지가 맛있어요. 설이 내려올 때는 맛있어요. 드셔보세요. 고소해요. 씹을수록 단맛이 날걸요? 그래서 살 빼는 사람은 거의 이거를 많이 먹는다는 소리가 있어요.
가지를 수확하고 지나간 길에는 가지잎들이 수북한데요. 가지를 따고 이렇게 잎을 같이 따줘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좋은 거 따면은 옆에 있는 주위를 이렇게 쳐줘요. 이렇게 우리가 이제 가지를 치기를 많이 해줘. 따면서. 얘네 가지 이파리가 여기에 다 가시예요. 가지 여기 이렇게 이렇게 바람 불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쓰작쓰작 해주면 여기 상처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비에 막 태풍 막 오고 그러면은 가지가 이런 게 많이 나오죠. 이게 다 가지 이파리에서. 얘가 바람 불어도 쓰러지진 않아요. 지금 이 가지가 이렇게 쓰러졌잖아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여기다 고정을 시키는 거예요. 여기 핀이 요 X자 있죠? 여기다가 끈을 끼워서 이렇게. 그러면 얘가 서 있잖아요. 바람 불어도 움직이지 않잖아.
6월 말부터 10월 말까지 출하되는 가지. 기온이 높은 여름에는 하루에 1cm씩 쑥쑥 자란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구부러지지 않고 반듯하게 자라야 좋은 가지라고 합니다. 특히 변경실 사장님이 키운 가지는 특별한 비법이 있습니다.
마요네즈 500g에 설탕을 1kg 500g을 넣어요. 그러면 가지가 뭐 하냐면은 코팅도 되면서 윤이 나면서 단맛이 나면서 매끈해요. 그냥 밥만 먹을 수가 없으니까 고기도 먹고 뭐 야채도 먹고 뭐 칼슘도 먹고 그런 데다 거기다 영양제도 먹잖아요. 건강해서. 얘네도 마찬가지. 영양을 줘야지 건강하지 영양 안 주면 건강하겠어요?
15년 동안 가지 농사를 지으며 스스로 터득한 비법들로 품질 좋은 가지를 생산하는 변경실 사장님. 자식 마냥 애지중지 키워왔습니다.
한 5, 6년 전에 우박 한번 왔었죠. 우박 한번 왔었는데 이 가지가요 싹 망가졌어요. 근데 나중에는 너무 <laughs> 억울해갖고 눈물이 나오더라고. 왜 그러냐면 내 일터가 없어지고 맨날 그 습관이 있잖아요. 자고 일어나면 5시에서 5시 반에 나와요. 우리가 새벽에요. 해만 떨어지면 나오니까. 근데 딱 딸라 보니까 가지가 다 전멸을 해서 망가지니까 나중에는 좀 억울하지. <laughs> 그렇다고 누구한테 하소연도 못하고.
그럴 때마다 옆에서 든든하게 있어주는 남편.
자랑을 하면서 뭐 드세요.
예, 맛있게 잡수세요.
<laughs> 맛이 어때요?
고소하고 맛있어요.
가지를 오래 두고 먹으려면 이렇게 말려서 먹으면 되는데요. 말리면 가지의 식감이 더 좋아진다고 하네요.
가지를 모양이 이쁘죠? 이게 어제 썰어놓은 거예요. 예, 이게 하루면 나와요. 바람으로 말리면 새파래져요. 그래서 깔이 죽지 않는다.
와, 양이 굉장히 많네요.
근데 얘가 덜 말르면 눅눅한데 완전 파닥파닥해요. 소리 나죠? 얘가 완전히 건조해서 1년 내내도도 썩지가 않아요.
가지 농사 전문가답게 가지 요리도 요리사 못지 않은데요. 가지 하나로 뚝딱 차리는 밥상. 흔히 먹는 된장찌개에도 가지가 들어가면 더 감칠맛이 나고요. 은근한 불에서 볶는 가지나물. 가진 양념과 파를 듬뿍 넣고 들깨까지 넣으며 진한 양념맛과 함께 맛있는 가지나물이 완성됩니다. 특히 가지는 들기름과 궁합이 좋은데요. 들기름에 구운 가지와 양념장을 함께 곁들이면 맛 좋은 가지구이가 됩니다.
자기가 제일 좋아하는 거.
가지를 안 좋아하던 분들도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제일 좋아하는 거.
가지나물 제일 좋아해요.
나물 좋아해요.
옛날 시대는 삶아서 이렇게 꼭 짜갖고 못 쳤잖아요. 그걸 싫어하고 이렇게 은근히 볶는 걸 좋아해. 얘 자주 해주지?
맛있어.
가지에 또 다른 변신이 있다고 해서 찾아간 곳 춘천 육림고개입니다. 정통 이탈리아의 맛을 느낄 수 있다는 한 레스토랑. 외국에서는 가지를 어떻게 먹을지 궁금한데요. 가지와 토마토 소스가 어우러진 가지 라자냐라고 하네요.
가지를 전날에 한번 소금에 좀 절여 놓거든요. 왜냐면 이제 가지 자체가 수분이 많다 보니까 수분을 좀 빼고 하루 정도 소금에 절여 놓고요. 그 다음에 절인 다음에 이제 물기를 잘 짜서 이제 기름에다가 튀겨서 튀긴 다음 노릇하게 이제 튀긴 다음에 이제 키친타월에 이제 기름을 잘 뺀 상태입니다.
파스타면 대신 구운 가지가 주 재료인데요. 정성이 꽤 많이 들어가는 음식입니다. 흔히 먹던 가지가 어떻게 변신할지 기대가 됩니다.
바질이라는 허브를 이제 골고루 잘게 좀 작게 잘라서 올려주면 되고.
거기에 모짜렐라 치즈를 올려줍니다. 가지와 치즈를 함께 먹으면 더 맛있다고 하는데요. 가지와 토마토 소스, 치즈를 층층이 쌓아서 올려줍니다. 이렇게 반복해서 올려준 다음 오븐에 넣어 구우면 가지 라자냐가 완성됩니다. 어떤 맛일지 궁금한데요.
저도 이제 처음 이 음식을 접했던 것도 이탈리아에서 이제 공부할 때 이탈리아 친구가 있었는데 이제 풀리아라는 지방에 이제 사는 친구였는데 어머니께서 만드신 가지 라자냐를 이제 고향에 갔다가 와서 이제 가져와서 이제 그때 이제 처음 먹고 가지 라자냐 이제 가지 음식인데 제가 생각한 그런 맛이랑 좀 너무 다르고 너무 맛있어가지고 그 기억을 다른 손님들도 같이 이제 나눌 수 있게 이렇게 그 음식을 이제 저희 메뉴를 준비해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한여름 뜨거운 햇빛을 머금고 쑥쑥 자란 가지. 진한 보랏빛 속에 몸에 좋은 영양소를 가득 담은 웰빙 채소인데요. 가지가 맛없다는 편견은 이제 그만! 요리 방법에 따라 식감도 좋고 맛있게 변신하는 가지 요리들. 오늘 저녁 누구나 맛있게 즐길 수 있는 가지 요리 만나보는 건 어떨까요?